예, 안녕하십니까. 아, KIEP 원장 이재영입니다. 어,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어, 이천십구 년 하반기 기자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에, 기자 여러분께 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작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등에서 어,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에, 삼 점 구 퍼센트가 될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고, 어, 작년 십일월 우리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어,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할 거다, 아, 이렇게, 에, 전망을 했었는데, 아, 그걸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하실지도, 어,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당시 예상보다 작년 하반기부터 대외 환경이 급격히 악화되고 또 특히 미중 통상 분쟁이 폭과 깊이 면에 있어서 더욱더 심화되면서, 어, 대외 환경이 또 불확실성이 에, 대단히 에, 높아졌습니다. 아, 그것이 에, 세계 경제 성장률을, 어, 저해하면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은 삼 퍼센트에 조금 못 미치는 이 점 구 퍼센트, 어, 정도 될 거다. 아, 그까지 떨어질 것이다. 아, 이렇게, 에, 전망됩니다. 어, 이천십구 년 올해를 무역전쟁 격하의 해라고, 어, 한다면, 어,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 키워드는 불확실성, 정책 불확실성의 지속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이유로는 우선 미중 분쟁의 향후 전개 방향이 이, 대단히 불확실하다, 그런 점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아, 두 번째는 경기 둔화에 맞서서 주요 선-, 선진국들이 이, 완화적 통화정책 또 확장적 재정정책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정책 신호가 좀 다르고 대내의 갈등으로 인해서, 어, 이러한 거시 정책이 지속적으로, 어, 실행이 될지, 어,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지금 지연되고 있는, 어, 브렉시트라든가, 어, 또 홍콩시, 어, 이런 것이, 에, 지정학적 리스크 요인으로, 어, 작용해서 장단기 정책 방향에 대한 확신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아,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내년 십일월 미국의 대선이 진행되면서 이러한 정-, 경제정책들이 정치적 결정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아, 이렇게, 에, 예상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는 어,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어, 요인이 있다고 어, 보여집니다. 우선 어, 이천이십 년에도 미중 통상 분쟁이 지속되겠지만 어, 이천십구 년만큼 격화되지는 않고 부분 타결이랄까 일부 어, 다소 완화될 개연성이 있다고 어, 판단됩니다. 아, 두 번째는 체결, 최근, 최근 그 타결을 선언한 알셉이 전 세계적인 보호무역주의의 확산 추세를 약간 어, 완화시킬 수 있, 있는 계기로 작용할 것이다. 아, 이렇게 에, 전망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요 선진국 경제는 좀 둔화될 것으로 어, 전망이 되지만 좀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에, 신흥시장 국가들의 성장률이 어느 정도 반등할 것으로 이렇게 에, 기대됩니다. 아, 그래서 키에프는 조심스럽지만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이 퍼센트로 어, 완만한, 완만히 반등할 것으로 어, 전망을 에, 하고 있습니다. 어, 늘 그렇듯이 어, 위기는 항상 기회를 어, 수반한다고 생각됩니다. 아, 우선 미중 통상 분쟁에서 일단 기술 패권으로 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이 중국의 에, 산업에 대한 발목을 좀 잡을 것이고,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우위에 있는 어, 그런 산업에 대해서 격차를 벌일 수 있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어, 훨씬 증가할 텐데 앞으로 어, 지금 반도체 불황이 있습니다만, 침체기 있습니다만은 어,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대대적인 투자를 한다면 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알셉 타결에 따라서 수출 환경이 좀 개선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 경제 협력을 다변화할 수 있는 신남방 정책을 어, 가속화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됐다, 아, 이렇게 예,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에 따른 긴장도도 어, 현재 여러 가지 예, 협상도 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어, 여러 가지 노력이 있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어, 어느 정도 어, 풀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점에서 어, 우리에게는 어, 또 긍정 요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배경하에서 몇 가지 요소를 잘 고려해야 될 텐데요. 우리가 이제 수출 총액만을 계속 이렇게 높이려는 어떤 그런 생각에서는 좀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오히려 수출의 부가가치를 어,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디지털 경제로 어, 전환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 우리가 새로운 통상 규범에 대해서 우리가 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특히 에, 개인정보 보호나 어, 데이터 이동 이런 데 대한 우리 현재 우리 정부의 어떤 규제 어, 이런 부분에서 혁신의 여지가 있는지 예, 과감히 찾아내고 어, 국제적으로도 우리가 이러한 담론을 선도하는 어, 그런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생산 플랫폼에 있어서도 획기적인 변화가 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디지털 플랫폼을 유튜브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 에, 밀레니얼 세대, Z세대 아, 이런 그 생산 소비의 패턴이 이렇게 많이 에, 달라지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무역 정책을 어, 수립해서 대응할 것인지 이런 것도 우리가 앞으로 준비해야 아, 될 것입니다. 어, 어쨌든 어, 지금 세계 경제가 급변하고 어, 구조가 어, 변하는 이런 속에서 우리의 대외 경제 정책이 좀 더 새롭고 어, 창의적인 어떤 그런 어, 전략 혹은 정책을 어, 지금 마련해서 어, 추진해 나가야 될 때라고 어, 생각합니다. 어, 대외경제 에, 정책을 담당하는 우리 키에프로서는 어, 긴 호흡을 가지고 어, 여러 가지 현재 일어나는 구조 변화, 어, 또 급변하는 세계 경제 환경에 잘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어, 정책 연구에 더욱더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 전망에 대해서 어, 오늘 우리 안성배 국제거시금융 어, 실장께서 어, 자세히 예, 발표를 드리고 그 이후에 오늘 여러 가지 언급드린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자유롭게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KIEP 국제거시금융실장 안성배입니다. 어, 이 시간엔 어, 저희 키에프에서 준비한 이천이십 년 <clears throat> 세계 경제 전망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발표는 어, 내년도 전망을 전체적으로 조마, 조명하는 첫 번째 부분과 그리고 주요국의 전망을 소개하는 두 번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그 전체적인 summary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어, 앞에 보시는 그래프에 이제 올해와 내년의 어, 경제 성-, 성장률을 나타내었습니다. 어, 먼저 그 빨간색 선과 숫자가 키에프가 제시하는 올해 청, 어, 올해 이천십구 년 성장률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연말이 아직 다, 어, 다가오고 있습니다만, 어, 많은 국가에서 아직 삼 분기 실적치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추정치는, 어, 올해 한 중간을 넘어선 조금 넘어, 어, 조금 지난 상황에서 올해 연중 성장률 추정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올해 세계 경제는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에 세계 경제가 삼 점 팔 퍼센트 성장했고 이천십팔 년에 어, 삼 점 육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어, 그거에 비하면은 올해 이 점 구 퍼센트는 매우 많이 낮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어, 작년에 이제 이천십팔 년 그 미국과 유로 지역이 이제 이 점 구 퍼, 이 점 구 퍼센트와 일 점 구 퍼센트를 성장했었는데 올해는 이 점 삼 퍼센트, 그다음에 일 점 일 퍼센트 성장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성장, 선진국 성장세의 빠른 둔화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을 발목 잡은, 잡고 있습니다. 어, 신흥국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중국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육 점 육 퍼센트에서 올해는 육 점 이 퍼센트로 성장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인도는 이천십팔 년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올해 오 점 칠 퍼센트, 러시아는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 브라질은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올해 영 점 팔 퍼센트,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베트남을 포함한 아세안 오 개국은 작년 이천십팔 년 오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사 점 구 퍼센트로 성장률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어, 어, 보시다시피 그러니까 작년과 비교하면 올해 세계 성, 어, 성장률은 세계 경제에 드리운 여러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거의 모든 국가에서 성장이 크게 둔화되었습니다. 한편, 어, 파란색 막대와 그 흰색 숫자로 나타낸 것이 이제 키예프가, 어, 전망하는 내년 성장률 전망치입니다. 어, 비교를 위해서 이제 아이엠에프의 그 전망치를, 어, 녹색 점으로 표시를 하였습니다. 내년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는 삼 점 이 퍼센트 성장하며 올해보다 다사, 다소 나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상황이 매우 나빴는데, 어, 이에 대한 기저효과가 반영된 부분도 있으며 또 올해 숨바, 숨가쁘게 진행되었던 미중 통상 분쟁 등 이런 불확실성이 내년에도 지속되기는 하겠지만 경제 주체의 기대가 적용, 어, 적응해가는 그런 부분들도 작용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이엠에프는 올해 삼 점 영 퍼센트 그리고 내년 삼 점 사 퍼센트를, 어, 전망, 어, 예상하고 있고 오이시디는 올해 이 점 구 퍼센트에서 내년 삼 점 영 퍼센트로, 어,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뭐 종합적으로 볼 때 그 올해에 비해서 내년이 어, 상황이 아주 호전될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일단 최악의 상황은, 어, 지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의 경우 올해 이 점 삼 퍼센트에서 내년 이 점 영 퍼센트로 성장률이 하락할 전망입니다. 미국의 경기는 혼재된 경기, 경기 지표로 인해서 평가가 나뉘고 있습니다. 어, 실업률, 신구, 신규 고용 등 고용 지표가 지속적으로 호조세를 나타내고 있는 반면, 어, 인플레이션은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어 연준의 통화 정책의 근거가 명확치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연준은 올해 하반기 들어 선제적으로 정책금리를 세 차례 인하하면서 통화 완화에 대한 기대감을, 시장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만 향후 경기 신호가 명확해질 때까지 현 수준을 유지하는 관망태세로 돌아섰습니다. 최근 지표를 살펴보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등이 경기 수축 국면을 시사하고 있어 어, 내년 어, 성장률에 어, 반영하였습니다. 유로 지역을 보시면 어, 올해와 같은 일 점 일 퍼센트 어, 성장을 전망합니다. 어, 대외 부문 약세가 지속되면서 독일을 중심으로 수출 둔화가 빠르게 일어나며 경제 성장이 저하되었습니다. 후에 다시 보시겠지만 어, 디젤 스캔들과 중국의 자동차 수요 감소로 인해 독일 수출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자동차 산업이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어, 유로 주, 유럽 중앙은행은 완화적 통화 정책을 확대하면서 양적 완화를 다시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브렉시트를 앞두고 정책 여력을 확보해야 한다는 어, 각국 중앙은행의 반대가 어, 또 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본은 올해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내년 영 점 사 퍼센트로 성장률이 낮아질 전망입니다. 어, 지난 시월 단행된 소비세율 인상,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와 비슷한 건데 이제 이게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소비세율이 인상되었습니다. 어, 지난 이천십사 년에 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어, 이런 처음 소비세율을 인상할 당시에 경기 수축이 어, 일어났던 경험으로 미뤄볼 때 내년 성장률에 내, 내년 성장률에 어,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내년 도쿄올림픽이 끝나면 하반기 들어 경기 부양 효과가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중국은 어, 이제 올해 육 점 이 퍼센트에서 어, 이천이십 년 육 점 영 퍼센트 성장할 전망입니다. 미중 통상 분쟁의 심화와 경기 하강 압력 증대에 따라 경제 안정 및 내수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정부의 기-, 어, 구조 조정과 경기 부양 추진에도 미중 무역 협정 관련 불확실성, 어, 중국 기업의 디폴트 증가, 홍콩 시위 장기화 등 하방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인도는 어, 기후 악화에 따른 농산물 생산이 타격을 입으면서 어, 올해 성장률이 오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으나 내년에는 육 점 이 퍼센트로 회복할 전망입니다. 예, 모디 이기 어, 정부가 어, 최근 어, 겨-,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런 것이 그 내년 성장률 회복에 도움이 될, 어, 그런 어, 상황입니다. 어, 러시아를 보시면, 어, 러시아가 올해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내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로 좀 성장률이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서방의 그 대러 제재가 기-, 어, 지속되고 있고, 어, 그다음 세계 성-, 경제 성장이 둔화된 것에 영향을, 어, 하방 요인을 받고 있, 있으나 그 완화적 통화 정책을 지속하고 있고, 그다음 정부 투자 확대 등, 어, 상방 요인이, 어, 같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브라질 경제는 어, 올해 어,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하였는데 내년에 일 점 팔 퍼센트 성장할 전망입니다. 어, 정부가 이제 새 신정부가 이제 재정성, 재정 건전성 강화를 위해서 연금 개혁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이 이제 시장의 신뢰를 얻으면서 내년에는 성장률이 회복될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러니까 올해에 이제 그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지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제 뭐 선진국의 경우에는 내년이 좀 나빠지는 것으로 나타나 있고, 신흥국에서도 중국을, 어, 중국이 어, 올해보다 내년 성장률이 좀 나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하지만 이제 그 뭐 기타 신흥국들의 성장률이 내년에 좀, 어, 뭐 대폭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성장률이 올해에 비해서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올해 이 점 구 퍼센트에 비해서 내년 삼 점 이 퍼센트로 조금 좋아질, 어, 그런 전망입니다. 아, 다음 그래프는 이제 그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각국의 그 상황을 조금 더 장기적인 시계열로, 어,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 분기별 성장률을 나타낸 것입니다. 왼쪽에 이제 선진국을 보시면, 어, 이제 맨 위에 파란색으로 나타내는 것이 미국의 성장률입니다. 미국은 사실 지금 성장률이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고, 이제 그 전년 동기 대비 분기 성장률이 삼 퍼센트를 어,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어, 최근에 조금 둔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로 지역은 이제 빨간색 점선인데, 아, 왼쪽에 이제 그 마이너스 성장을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이 시기가 이제 그, 그 유로 그, 어, 부채 위기 이후에 이제 회복하는 과정에서, 어, 그 마이너스 성장을 했었고, 그 이후에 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중반대, 이 퍼센트 초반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하여튼 최근에 보시면 다시 성장률이 저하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제 녹색 점선인데, 어, 여기 보시면 이천십사 년에 그 마이너스 성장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때 그 이천십삼 년에 성장세가 좀 올라가다가 이천십사 년 성, 어, 급격히 꺾였던 이것은 이, 이 당시 이제 소비세율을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인상했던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신흥국을 오른쪽에서 보시면은 맨 위에 파란색, 어, 중국의 성장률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인도는 사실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만, 구가하고 있습니다만 이 성장률의 그 진폭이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 인도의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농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많고, 그 다음에 이 농업 그 기후 그 각, 각 해의 기후에 따라서 어, 성장률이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에 아래쪽에 있는 이제 브라질과 러시아의 경우를 보시면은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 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을 했었는데, 이 당시 이제 그 유가의 하락, 천원, 천연 그 경기 둔화가 좀 진행이 되면서 유가, 어, 자원 가격의 하락으로 자원 수출국인 이 두 국가의 그 성장률이 많이 떠, 어, 마이너스 성장을 했었습니다. 어, 최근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아주 높은 성장률을, 어, 구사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예. 그 글로벌 성장세 둔화의 측면에서 보시면은 이제 아까 원장님 모두 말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세계 경제 둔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은 왼쪽이 이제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 올해 겨-, 성장률의 전망치를 이제 아이엠에프와 오이시디가 발표한 성장률 전망치의 변화를 지금 본 것입니다. 보시면 이천십팔 년 한 삼월, 사월, 뭐 한 유월까지 삼 점 구 퍼센트가 올해 성장할 것이라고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최근에 발표한 뭐 구월, 시월에 어, 발표치를 보면은 오이시디는 이 점 구 퍼센트, 어, 아이엠에프는 삼 점 영 퍼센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이 성장률 전망치를 어, 하향 조정을 해왔습니다. 이 이면에는 사실 어, 미중 통상 분쟁의 그 격화가 지금 어, 반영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년 세계 경제 성장의 리스크 요인을 보시면은 어, 그 정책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다, 지속될 전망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뭐 그 사실 이 어떤 그 전망치에 대해서 이제 전망치의 리스크 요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전망치의 어떤 숫자가 있고 이것이 어느 정도 확실하게 어, 표현이 되는가 는 것이 이제 전망 그 전망치에서 사실 중요한데, 불확실성이 크다는 것은 이 전망치가 틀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스크가 크다는 이야기는 이것이 상방 리스크일 수도 있고 하방 리스크일 수도 있는데 이 전망치가 좀 어, 그 상하 변동폭이 클 수 있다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 불확실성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하는데 크게 봐서 이제 통상 정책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어, 뭐 여러분들이 잘 지금까지 뭐 계속 어, 저희가 이야기했듯이 이제 미중 통상 분쟁이 가지고 있는 이것이 과연 지속할 것인가, 그리고 최근에 뭐 그, 그 일부 어, 협상이 타결된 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또 다시 또 뭐 트럼프 대통령은 그것이 뭐 관세 철폐를 의미하지 않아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것이 좀 진행이 되어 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이것이 하여튼 그 어떤 이 보호무역주의가 전체적으로 기조적으로 강화돼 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어 그 단기적으로는 이것이 그 어 통상 정책이 어 바뀔 수 있다. 이런 어 뭐 변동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의미에서의 정책 불확실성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확장적 거시 정책의 지속적 이행 여부라고 저희 표현을 하였습니다. 어, 지금 이제 거시 뭐 세계 경제가 굉장히 그, 그 나빠지고 올해 굉장히 나빠졌기 때문에 각국에서 완화적 통화 정책 그리고 확장적 재정 정책에 대한 필요성이 계속 증대되고 있고, 사실 아이엠에프와 뭐 많은 연구기관에서 이러한 어, 정책적인 대응을 각국에 주문하고 있습니다. 어, 뭐 아이엠에프가 독일에 대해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한국에 대해서도 이러한 어, 정책 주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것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사실 이제 정책의 방향성이 이렇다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고 그것이 효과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실제로 이것이 이행될 수가 있는가 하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어떤 그 재정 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정치적인 이런 그 뭐 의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든지 하는 어떤 정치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지, 어, 거치기 때문에 어, 이런 그, 그 내부적인 어떤 그 의견의 대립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어, 정책, 거시정책, 확장적 거시정책 정책이 지속적으로 이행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어, 일례로 이제 미국의 통화 정책을 보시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어, 일단 그 어떤 성장 지표에 대한 그 혼재, 어, 혼재된 성장 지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뭐 고용 시장을 놓고 보면은 사실 어, 완화적 통화 정책으로 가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없, 없, 없습니다만 어, 뭐 그 어, 트럼프 정부에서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바도 있고 해서 하여튼 그, 그 연준에서는 일단 선제적으로 올해 세 번 어, 금리 인하를 단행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계속 인하 기조로 갈, 갈지는 어, 가지 않을 것이라고 지금 저희, 저희는 보고 있고요. 어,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럽의 이제 그 완화 정책, 통화 완화 정책이 이제 이씨비에 의해서 추진될 예정입니다만 어, 각국 중앙은행들이 반대하는 그런 어, 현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게 브렉시트 그리고 이제 그 등을 포함한 어떤 그 지정학적 갈등을 어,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사실 완전히 그, 그, 그러니까 그 배경에는 어, 뭐 경제적인 요인이 깔려 있다고는 할 수 있지만 많은 부분 어떤 정치적인 의사결정에 따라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정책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것으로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이제 그 새로 도입한 어 뭐 결과가 있어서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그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는 이제 각 분야별로 대외경제 전문가 풀이라는 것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외경제 각 지역 경제 전문가, 뭐 그다음에 무역 통상 전문가, 그다음에 그 거시 전문가, 금융 전문가 등 한 삼백오십 명에 어, 어, 이르는 그 저희 대외경제 전문가 풀이라는 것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이 전문가 풀에 그 내년 성장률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번 실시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저희가 한 육십 분 정도가 육십, 육십 분이 어, 이에 대해서 응답을 하여 주셨는데요. 어, 그 내년 성장률에 대한 평균적 평균을 내어 보니, 전망에 대한 평균을 내어 보니 이 점 구 퍼센트라고 답, 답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것이 그러니까, 어, 그 내, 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제시한 내년 성장률이 삼 점 이 퍼센트인데 저희 대외경제 전문가 풀은 어, 이것보다 더 낮은 어, 성장률을 어, 어, 뭐 제시를 하였습니다. 어, 뭐 어느 것이 맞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 그 왜 이렇게 이런 뭐, 뭐 숫자 낮은 숫자를 제시하는가에 대해서 뭐 그 저희가 내년 리스크 요인도 같이 조사를 하였는데 이분들이 생각하는 이제 리스크 요인 중에 내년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일 순위로 가장 중요한 리스크 요인은 무역 및 통상 갈등이라고 어, 답을 하였습니다. 어, 육십 명 중 마흔여덟 명이 어, 무역 및 통상 갈등이 가장 중요한 어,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미중 통상 분쟁이 어, 가장 어, 그 가장 큰 갈등의 요인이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무역의 둔화가 일어나는 것, 그다음에 글로벌 가치 사슬의 약화 등을 어, 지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막 받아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뽑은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두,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이제 주요국의 경기 둔화에 대한 어, 부분을 지적을 하였습니다. 어, 육십 분 중 스물두 분이 어, 그 내년 경제 성장의 그 주요국의 경기 둔화, 특히 중국의 경기 둔화를 우려하는 그런 어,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아, 중국의 더 경기 둔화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어떤 그 기업 부채 문제 등이 어, 어, 계속 어, 그, 어, 그 지적되어 왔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미중 통상 갈등에 따른 그 미, 중국의 경기 둔화가 조금 더 어, 진행되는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어, 금융시장, 국제 금융시장을 조금 보시겠습니다. 일단 먼저 환율, 아, 예, 환율을 보시면은 어, 달러화 강세 유지 속에 불확실성이 산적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미국 경제가 뭐 다른 그 선진 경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쨌거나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강세가 유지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이제 미중 협, 무역 협상에 대한 이제 기대감 이 지금 최근 고조되었고, 그다음 연준의 금리 인하로 인해서 달러 약사, 약세가 시현되었는데, 뭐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이제 미, 그 달러 강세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주요 선진국과 선, 선진국 간의 이제 통화 정책 기조가 이제 미국은 아직 완전히 그, 그 그 완화로 선회했다고 얘기하기는 저는 어렵고 일단 스톱한 그런 상황이고, 그다음에 어, 이, 어, 유로 지역과 이제 일본의 이제 완화 정책, 그래서 이렇게 엇갈리면서 이제 그 달러화의 강세를 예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국채금리를 좀 보시면요. 어, 국채금리는 주요국의 국채금리가 어, 변동성이 확대되는 속에 상승폭은 제한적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어, 높은 불확실성 그리고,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의 지속으로 주요국 국채금리 상승폭이 어, 제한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완화적 통화 정책과 그다음에 안전자산인 그 주요국 장기 국채 매입으로 인해서 유로 지역과 일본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금리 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미중 협상, 아, 무역 협상의 향방에 따라서 어, 이제 안전자산 선호, 그러니까 이제 국채를 사들이는 것과 risk on, 그러니까 국채를 팔고 주식 등에 다 더 이제 더 다른 자산에 투자하는 것이 사이에서 유동성 흐름이 어, 지금 어, 그 빠르게 어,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은 유가입니다. 유가는 이제 수요 둔화에 따라서 소폭 하락할 전망입니다. 아, 일단 그 미중 통상 분쟁으로 인한 하여튼 그 세계 경제 성장이 지금 둔화되고 있고, 그래서 수요 측면에서 어, 그 그, 그 원유에 대한 수요가 줄고 있고, 그리고 아, 그 증가세가 감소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공급 또한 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셰일 오일이 어, 생각보다 더, 더 빠르게 그, 그 공급이 증가하고 있어서 어, 오이시디 아니, 오펙에서 이제 그 감산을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그 공급 과잉이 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표에 보시면은 이제 이천십팔 년에 초과 공급이 좀 있어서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이제 왼쪽에 그래프에 보시면 국제 유가가 많이 떨어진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올해 상반기에 조금 회복을 했었습니다만 어, 뭐 올해는 전체적으로 볼 때 초과 공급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 그 오십 불에서 육십 불, 어, 육십 불 근처에서 이제 횡보를 지속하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그 초과 공급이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약간 어, 유가가 하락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예, 어, 그, 그 각국의 이제 그 성장 전망이 그 다음에 있는데요. 사실 이 내용들은 제가 대부분 그 앞, 앞선, 어, 앞서서 어, 말씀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 그 이 부분은 그 자료를 나눠드린 자료를 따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